소녀는 먹은 음식을 전부 금으로 바꿔서 토해낼 수 있었다. 그녀가 금덩이를 옆에 있는 여자에게 내밀었을 때 여자는 그것을 초콜릿으로 착각했다. 하지만 소녀가 여러 번 강조하자 여자는 마지못해 금을 받았다. 확인해본 후에야 그녀는 그것이 진짜 금이라는 걸 깨달았다. 그때 소녀의 아버지가 도착했다. 소녀는 아버지 주변에 자줏빛 기운이 감도는 걸 보았는데 그것은 불길한 징조를 의미했다. 아버지는 곧장 소녀에게 다가와 그녀를 꽉 껴안았다. 하지만 다음 순간 소녀는 아버지를 밀어냈다. 그녀는 아버지의 이마에서 검은 안개가 피어오르는 것을 보았기 때문이다. 그것은 언제든 사고가 일어날 수 있다는 신호였다. 하지만 소녀는 크게 걱정하지 않았다. 그녀에겐 해결 방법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후 소녀가 음식을 먹겠다고 하자 아버지는 그녀를 데리고 연회에 가기로 했다. 그 순간 한 대의 통제 불능 자동차가 그들을 향해 돌진해왔다. 소녀는 재빨리 앞으로 나가 자동차를 멈췄다. 그녀는 이것이 바로 재앙의 전조임을 깨달았다. 두 사람은 결국 고급 레스토랑에 도착했다. 하지만 놀랍게도 소녀는 초능력뿐만 아니라 엄청난 식욕까지 가지고 있었다. 남자가 놀랄 틈도 없이 소녀는 또다시 금덩이를 토해냈다. 아버지에게 들킬까봐 소녀는 그것이 초콜릿이라고 거짓말했다. 그녀는 아버지의 긴장을 풀기 위해 그에게 입을 맞췄다. 하지만 그 순간 남자의 머리 위에 또다시 검은 안개가 피어올랐다. 소녀가 아무리 애써도 그 안개를 없앨 수 없었다. 그녀는 이해할 수 없었고 그 원인이 집 안에 있다고 짐작했다. 그때 남자의 이복 누이가 모든 유산을 혼자 차지하기 위해 남자가 교통사고를 당했다고 거짓으로 전화를 걸었다. 여자가 곧 성공하려는 찰나 남자가 집으로 돌아왔다. 여자는 서둘러 휴대폰을 감췄다. 하지만 소녀는 집 안 사람들 모두의 이마에 검은 안개가 있고 오직 그 여자만 아무렇지 않다는 걸 알아차렸다. 그녀는 분명 이 여자가 원인이라고 확신했다. 이후 소녀는 집 안을 샅샅이 살피다가 에어컨 뒤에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주가 담긴 부적 한 장을 찾아냈다.